이거 그거 맞네. 이거 정 나오고 한 놈은 그냥 시민 가지고 뺑뺑이만 돌고 딴 놈들은 생산이랑 이런 거 무한. 근데 외국 버전은 또 처음이네. Protect the Guy.
명령을 내리시죠.
이건 뭐냐 이거 뭐 비전이냐?
작전 준비 완료.
비전은 맞는데 팀이랑은 비전을 안 끄네? 아닌가 뭐지? 하양이랑 비전이 안 꺼지고? 아 이거 하긴 비전 꺼놓으면 공격이 안 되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아 이러면 테란하면 안 됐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아닌가? 어차피 이거 scarab이라 상관없나? 어번인 거라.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아니야 일단 해봐 그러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럴, 그럴 이유가 없는 것 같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coughs> 아!
그렇게 하죠.
무브이닛. 그렇다면 건물은?
듣고 있습니다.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작업 끝.
아! 막아놓네 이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캐논은 답을 알고 있거늘. 이게 지금 하양한테만 어그로가 다 끌리는 것 같지? 아닌가 한번 볼까? 야, 이거 레벨 이십칠 되면은 데미지 사백짜리 레이스가 오는데? 이렇게 왜 이렇게 커 이거?
일단 한번 보자. 애가 아까 어그로가 흰색한테만 끌린 것 같던데. 어 맞네. 이거 그냥 흰색이랑만 동맹 풀려있고 suicide인데? 뭐야, 오케이 나왔어 이거. 아 뭐야, 이거 나아지네? <laughs> 뭐야 씨발 이게 나아져? 아, 아, 또 갑자기 공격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 히히 오줌 발사! 히히 오줌 발사! 야, 여기는 왜 시야가 보이냐? 여기 리빌버 있나? 여기 뭐 파벳, 파벳이랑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악한, 악한 같이 저거? 악한 파벳 이런 거, 악한 파벳 리버 이런 것만 아니면 뭐 스플만 아니면. 다크 가요! 아! 흰색이 와서 시야가.
야, 이게 적 잡으면 바로 다음 라운드 넘어가는 방식이네. 적을 잡으면 무조건 바로 다음 라운드야. 무조건 다음 라운드로 가면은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막냐 이거 레이스. 뭐 얼마, 얼마 줘야 막을 수 있을까? 체력도 높을 것 같은데. Stasis 십? 여기는 맵 리빌버가 있나봐. 그거 시야가 안 꺼지네. 흰색 리빌버가 있나봐. 캔난 나올 때까지 박아! 이거 유닛 확장하지 않았냐? 확장 안 했으면 캔낫 가능인데 이거 확장인 상태로 캔낫은 좀 힘들, 힘들지 않나? 너무 많이 박아야 돼서. 다, 다 막혀있지 않나? 오른, 오른쪽은 좀 모르겠는데 왼쪽은 다 막혀있지 않나? 길이. 아이구나. 지금 어디가 어디가 어야 어디로 새고 있는 거냐 케리건. 완전히 막히지가 않았네. 야, 이거 캐논인데 왜 안 막히냐? 아, 나 이거 캐논 겹쳐서 막았는데도 왜 너무하지냐 이거. 어디가 뚫린 거야? 아, 공격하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지금 쑥쑥 뚫린 것 같은데? vulture가 다 깨가지고? 아래가 그냥 뚫렸구나. 뭐지, 이거 어디다 쓰냐? 셔틀 없나? 뭐야, 셔틀 있는데? 어? 아니면 뭐 안 넘어가지나? 아, 무브닛이 있구나. 뭐야 이건? 스페셜. 가스는 뭐 업그레이드에 쓰는 값지? 아, 씨발 그냥 다 뚫렸어 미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탱크 씨발. 캐논에 한계가 있구만. 죽었다. <laughs> 야, 그냥 탱크가 퉁퉁퉁퉁 하면서 그냥 밀고 내려가지고 다 죽였는데? 스프리, 스프리 문제가 아니라 탱크 저 존나 세가지고 그냥, 그냥 지 혼자 다, 다 터치고 가네 미친놈이. 딜이 씨발 사백이야 사백. 체력도 존나 높고. <laughs> 이거 시민 무조건 막 stasis 무한으로 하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지지.